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아픔 때문에 한 달의 절반 이상은 병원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아프다는 사실보다 더 힘들었던 건 항암제를 맞으며 치료를 해가는 과정. 물 한 모금 넘기는 것조차 쉽지 않은 날들이었는데요.
밥을 두세 달 가까이 못 먹은 적도 있고 토하기만 한 적도 있고 잠을 못 자가지고 저거 마취 수면제 있잖아요. 그거 맞고 잔 적도 엄청 수차례 했고요.
계속되는 통증을 버텨내기 힘들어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꼭 낫고 싶다는 소망과 더불어 이루고 싶은 꿈이 생겼는데요. 언젠가 완치가 되는 날, 나보다 더 힘들 누군가를 위해서 따뜻한 커피를 대접하고 싶어졌다는 열여덟 살 소녀.
우유 더 꺼내줄까? 왜 더 꺼내줘? 한 번 더 해봐.
조금씩 천천히 꿈을 향해 걸어나가는 이슬이를 만나봅니다. 추위가 성큼 다가온 겨울 아침, 이슬이네를 찾았습니다. 미동도 없이 잠든 딸을 걱정스럽게 들여다보는 엄마. 얼굴 이곳저곳을 살피는데요.
사실 면역력하고 이제 혈소판 같은 게 떨어지면 눈화장 한 것처럼 팬더, 팬더 있죠, 팬더. 팬더 새카맣듯이 이렇게 새카매져요. 근데 이제 지금 초기 아직 에이엔씨도 떨어져 있는 것 같고 혈소판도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아이의 작은 변화에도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틀 전까지만 해도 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받았던 이슬이. 벌써 사 년째 치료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항암제를 맞는 시간은 이슬이가 가장 피하고 싶은 순간입니다.
이뇨제를 맞아야 되겠군. 부었네. 많이 울렁거려.
살짝.
부었다.
퉁퉁 부어버린 손과 발, 피부와 손톱은 거뭇하게 색깔이 변해버렸습니다. 항암제 부작용 때문인데요.
치료가 시작되면 울렁거리는 속 때문에 물 한 모금 마시는 것도 힘이 듭니다. 반복되는 일상이 되어버렸지만 힘듦은 적응되지가 않습니다. 이슬이는 어떤 병을 앓고 있는 걸까요?
병명은 이제 골육종입니다. 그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왼쪽 열한 번째 갈비뼈에서 골육종이 처음 발견이 되어서 수술을 했었는데, 왼쪽 옆구리 쪽으로 해서 이제 골육종이 많이 자라 있는 것들이 좀 확인됐었었고요. 어, 먼저 흉부외과에서 두 차례 수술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소아과로 왔었었는데, 그 후에 자꾸 폐 전이가 확인이 되고 어, 수술했던 부분으로 또다시 골육종이 자라는 게 계속 확인이 되면서 좀 심리적으로 더 힘들어했었던 것도 있고요.
삼남매 중 맏이로 태어나 늘 엄마와 아빠를 먼저 생각하던 아이. 별탈 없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아이의 몸에 그렇게 큰 병이 자라고 있을 거라 상상조차 하지 못했었는데요.
허리가 너무 많이 아파, 엄마. 아파서 잠 못 자겠어. 나 제발 파스 좀 붙여줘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올렸는데 손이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그 혹 올라온 게 이렇게 잡히는데 이거 순간 아찔한 거예요. 물렁물렁한 것 같으면은 덜 자겠는데 딱딱하더라고요, 그 부분이.
눈에 보일 만큼 커져버린 종양. 암 선고에 누구보다 충격을 받은 건 이슬이 자신이었습니다.
대학병원을 갔더니 거기 교수님이 이거는 아, 그 육종인 것 같다고 그때 한번 찾아보고 암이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저 그때 엄청 울었던 것 같아요.
이슬이의 투병이 시작된 지 사 년. 엄마의 생활은 이슬이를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어, 나 갔다 올게.
오래되고 추운 집에서 혹시나 감기라도 걸릴까 샤워 대신 따뜻한 수건으로 이슬이의 몸을 닦아주는 엄마.
응? 로션 침대에 놔둘 테니까 화장실 갔다 나와서 한 번씩 발로 씻고 음. 머리에 물칠하고. 응?
몸은 자랐지만 여전히 엄마에겐 어린 딸인데요.
제일 가려운데 얘기해봐, 등 쪽에. 등 쪽에 제일 가려운데.
이슬이의 등에 선명하게 새겨져 있는 흉터들. 종양을 제거하기 위해 했던 수술 자국들입니다.
예, 이쪽하고 이쪽은 폐 수술한 거고요. 여기는 이제 갈비뼈 수술한데 여기만 한 대다섯 번, 다섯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지금 발라야 각질이 덜
조금만 빨리 발견했더라면 힘든 수술 과정을 여러 번 겪지 않아도 됐을 텐데 엄마는 흉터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근데 흉이 너무 깊어서 너무 길어서 이슬이가 나중에 상처를 안 받을까 그 생각은 했었거든. 너무 안쓰러운 거야. 계속 앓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피통 달고 그, 그 부분만 해도 가슴이 미었죠. 그 순간만 해도. 지금까지 이렇게 올 줄은 생각지도 못하고 더 큰 일, 더 어마어마한 일이 많았었는데. 아.
수술만 하면 아이 몸속에 암만 제거하고 나면 모든 것이 좋아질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주변 장기들로 전이가 되면서 여러 번 수술대 위에 올라야 했던 이슬이. 이번이 마지막이길 바라며 항암 치료를 받고 투병 생활을 해온 지 사 년째입니다. 언제쯤이면 이 힘겨운 시간들이 지나가게 될까요?
순환에 의해서, 즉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 바다에서도 파도가 치는 바닷물이 움직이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바닷물이 움직일 때도 일정, 일정한
면역력이 떨어질 위험 때문에 사람이 많은 곳으로 외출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이슬이는 혼자서 보내는 시간이 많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암 진단을 받은 이후 치료를 받느라 학교에 다닐 수가 없었던 탓에 인터넷으로 수업을 받고 있는데요.
방향을 가지고 있는데, 저 위 그리고 영 도에서 삼십 도 사이에 있는 이 지역에 보시면은 이 동, 동쪽에서
컨디션이 좋은 날도 학교 수업을 받는 것은 힘이 듭니다.
학교 오래 못 앉아 있어서 못 가요. 사 년 전? 암 발병하고 나서 일 주에서 이 주 사이에 엄마가 이거, 엄마 아빠 이거 다 알아보고 하셨어요. 병원 학교랑 인터넷 강의랑 같이.
암을 제거하며 갈비뼈 세 개를 잘라내는 수술을 받았던 이슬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 앉아있거나 서 있는 것이 힘들어졌는데요.
설명드렸는데
그래도 인터넷으로 공부는 꼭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엘니뇨라고 부른다. 그러면 이 강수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홍수.
최근 이슬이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인터넷으로 동영상 보기. 그 중에서도 커피를 만드는 영상에 관심이 많습니다.
라떼 아트 하는 거. 연습해서 한 번쯤 이런 모양 내보고 싶어서. <laughs> 이게 이급 천재 자격증.
이슬이가 자랑스럽게 꺼내든 것은 바로 바리스타 자격증.
커피 드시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이 많잖아요. 몸이 안 좋으신 분 예외로 하고 그냥 돈이 없어서 못 먹는다든지 좀 형편이 안 돼서 못 먹는다든지 그런 게 있으니까 봉사를 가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적어도 드릴 수 있으니까 <laughs> 봉사 목적으로 했어요. <laughs>
처음 시작은 커피를 좋아하는 아빠에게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주고 싶어서였습니다. 배우면 배울수록 욕심이 났던 이슬이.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도 꾸준히 공부와 연습을 했는데요. 그렇게 바리스타 일 급, 이 급 자격증을 모두 받게 됐습니다. 그날 밤, 이슬이의 퇴원이 가장 누구보다 반가운 사람은 바로 막내 동생 종이.
야, 안녕.
누나와 엄마가 돌아와 집안이 북적북적해진 이 순간이 즐거운데요.
그런데 왜 오자마자 노트북이야?
내 맘이다. 왜?
그리고, 그리고 또 죽어있네?
응.
예전에는 한, 한두 달, 그때 한두 달 정도 기다려, 기다렸거든요.
누나를?
네, 그리고 삼, 사 일 집에 있다가 다시 가고. <laughs>
유독 이슬이를 따랐던 막내 종이는 늘 혼자 집에서 생활하는 이슬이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데요.
아, 백구십이구나, 얘네.
치료 때문에 자주 집을 떠나 있는 엄마와 누나를 종이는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동생을 볼 때마다 이슬이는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요.
무엇을 받았을까?
어떤 누나인 것 같아요?
못된 누나? <laughs>
못된 누나?
미안하고 조금 저 때문에 동생들은 엄마랑 아빠랑 있을 시간이 없잖아요. 엄마랑 아빠랑 있을 시간이 없고 어, 그게 좀 미안하고.
종이도 누나의 마음을 이해하겠죠. 오늘도 이슬이는 잠에서 깨는 게 쉽지 않습니다. 밤새 힘들었는지 얼굴빛이 변해버렸습니다. 거기다 통증을 참는 듯 입술을 깨물고 잠들어 있는데요.
아프면서 이렇게 습관이 생겼어요. 이를 악물면 이가 상하니까 잇몸을 깨물고 입술을 깨물고 자는 거예요. 힘드니까.
원래 그게 좀 약간 잠버릇.
그러니까 아프면서 이게 잠버릇이 생긴 거예요. 이를 악물면 이가 상해갖고 치료 못 받잖아요. 그럼 delay가 되면 제가 더 힘드니까 입술을 물고 자는 거예요.
이슬이는 그저 꾹 참고 견딜 수밖에 없습니다. 이슬이의 투병 생활이 길어지면서 엄마와 아빠의 걱정도 늘어만 갑니다. 집 앞 작은 밭을 일구고 있는 아빠. 하지만 제때 수확을 못한 탓에 고추가 다 말라버렸는데요.
오늘 금요일.
내일 모레?
응.
내일 모레?
응. 그 애가 아프는 바람에 밭을 못 쳤어요. 가끔 불려서 일을 가니까 못 쳤어요. 전 내년 준비해야죠.
이슬이가 아프기 전 사고로 다리를 다쳤던 아빠는 오랜 시간 고된 일을 할 수 없는 데다 이슬이의 치료를 위해 자주 자리를 비워야 하다 보니 고정적인 일자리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밭을 일구고 일용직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들어가는 돈에 비해 수입이 적다 보니 늘 힘이 부칩니다.
거기다 가, 저, 꼬다가
사 주마다 한 번씩 받아야 하는 이슬이의 항암 치료비도 늘 누군가에게 빌려야 하는 상황. 내야 할 공과금도 밀려버렸습니다.
어떻게 체납이 이렇게 되지? 뭔 일이 있었던 거지? 이제 세금, 공과금을 내려고 돈을 만들어 놨다가 그 돈이 애 병원비 다시 들어가고, 누구한테 빌렸다가 그 돈을 빌린 돈을 주려다가 그게 안 되면은 또 애 병원비 또 들어가고 계속 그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서 밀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한 번 항암 치료를 받을 때마다 지불해야 하는 치료비만 백만 원 남짓. 거기에 약값과 가족들의 생활비까지. 이제 집안 가계는 한계에 다다랐는데요. 엄마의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얼굴빛이 어두워진 이슬이. 아무래도 면역력이 떨어진 것 같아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외출 전 오랜만에 가발을 써보는데요.
염색을 무망한데 했었는데 갈색깔하고 오렌지 색깔 섞인 거.
음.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속상하기만 합니다. 어릴 때부터 숱 많은 머리를 늘 길게 기르고 다녔던 이슬이. 하지만 사춘기에 접어들 무렵 시작된 암투병으로 머리카락은 점점 짧아지더니 결국엔 다 빠져버리고 말았는데요. 며칠 만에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피검사를 통해 면역력에 이상이 없는지 알아보기 위해서인데요.
들어오시고요. 안녕. 주막 한번 지어볼까요? 공구삼삼 공구삼삼
늘 겁도 많고 주사를 무서워하던 이슬이는 이제 피 뽑는 일도 익숙해졌습니다. 병원에서 하는 치료 과정이 익숙해질수록 어서 빨리 이 힘든 시간들이 지나가길 바라는 마음도 간절해지는데요.
고생했어요. 문지르지 마시고 오 분 정도 꼭 눌러주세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들어오세요. 어, 이슬아 여기 와. 네, 잘 지냈어?
네.
아니, 검사 결과는 어떠셨어요?
검사, 혈액 검사 결과 나왔는데요. 그래도 지금 괜찮네요. 조금 뭐 적혈구랑 혈소판 조금 떨어지기는 했는데, 백혈구도 좀 떨어지긴 했는데 나머지 지금 괜찮아서 좀 지금 이대로 좀 지속을 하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밥은 잘 먹니?
네.
뭐 엄청 잘 먹어요.
음, 엄청 잘 먹을수록 더 좋아요. 이슬아 잘 먹어야 돼.
네.
어, 어디 감기 걸리거나 그러면 안 되고.
네.
그러다 찢어지면 안 돼.
다행히 검사 결과가 나쁘지 않아 이슬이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찢어지면 요거 때문에 감염 생길 수 있으니까 안 찢어지게 적당하게 먹어.
연구를 항상 대기하고 있어요.
계속 주기적으로 검사도 해야 되고 혈액 검사하고 또 영상의학적인 검사들도 계속해서 해가면서 컨디션을 계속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요 항암 치료 자체가 굉장히 독한 약이어서 사용하고 나면은 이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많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로 인해서 이제 감염과 패혈증까지도 쉽게 오고, 어, 실제로 저번 항암 치료를 했었을 때 이슬이가 패혈증이 왔어서 좀 고생을 오래 했었어요. 어, 중환자실도 갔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었기 때문에 지금 이 항암 치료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계속 주기적으로 그, 예, 진료를 보면서 주의 깊게 확인을 해야 합니다.
걱정과는 달리 큰 이상이 없다는 소견.
수고하세요, 선생님.
네.
엄마도 안심이 됩니다.
이제 앞으로 잘 먹고 감기 조심하고 그렇게만 하면 돼. 알았어?
편한 마음으로 돌아갑니다. 그날 늦은 오후, 오랜만에 학교를 찾았습니다.
일단 몸 좀 괜찮니? 지금은 괜찮아?
네. 많이 나아졌어요.
오, 괜찮은데 보니까?
지금 항암 치료하는 것도 오십 퍼센트 이상 약이 저기 암세포가 잡혀갖고.
그 얘기 전화 통화 듣고 아까 오전에 점심 때 전화 듣고 부랴부랴 이렇게 얘기하고 <laughs> 준비했습니다.
거의 가까이 서가지고.
그지, 오랜만에 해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
네.
한번 해봐.
치료를 받느라 하지 못했던 커피 만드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학교를 찾았는데요.
그래도 이슬이가 오늘은
두 달 만에 다시 잡은 커피 도구들. 오랜만이라 더 반갑고 잘할 수 있을까 긴장도 되는데요. 순서대로 차근차근 커피 만드는 작업에 열중해봅니다. 지난번 동영상에서 보던 라떼를 만들어 보고 싶어 우유도 뜨겁게 데우는데요. 병상 대신 커피 머신 앞에 선 딸을 보니 엄마와 아빠도 감회가 새롭습니다.
학교에 온 지 다섯 손가락 안에 오래 가지고 들 거야 아마.
음, 맞아요.
그래서 건강, 응, 건강장애가 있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우선 건강 관리가 제일 우선인 것 같습니다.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씩 왔으니까.
그래서 건강하게 이렇게 한 번씩 와주고 하면은 좀 감사한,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런 시간이 다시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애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저기 하고 기특하고 대견하죠. 살아서 이렇게 옆에서 움직여줄 수 있다는 게.
회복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뭐.
이슬아, 회복 안 되면 계속 선생님 졸라서 와서 연습을 해.
그동안 연습을 못한 터라 제대로 모양을 낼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서는데요. 떨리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라떼를 만드는 이슬이. 완성된 커피를 부모님과 선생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잘 나왔는데요?
아유, 잘했어, 잘했어. 고마워. 아유.
예슬이가 너무 이쁘다고.
조금 서툴지만 잘 만들었네요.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거품은 잘 나왔는데,
네, 맛있네요.
응, 거품 잘 나왔는데?
네, 거품도 잘 나오고.
응. 괜찮은데요?
두 달 정도 서가지고 안 나와요.
그래도 괜찮게 나왔네.
아, 지금 딱
언젠가 완치가 된다면 이슬이는 이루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몸이 만약 괜찮아진다고 하에, 그 가정하에는 요리사 한식부터 일식까지 전부 네 개 전부 다. <laughs> 한식, 일식, 중식, 그리고 미국식 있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네, 양식까지 네 개 다 딱 생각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힘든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이슬이. 하지만 이루고 싶은 꿈이 있어 오늘도 이슬이는 느리지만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슬아, 이슬이가 엄마한테 이번에 그랬잖아. 이번 한 번만 더 하면은 진짜 나아질 수 있냐고, 또 재발하면 어떡할 거냐고. 엄마가 옆에 있잖아. 엄마가 옆에 있고 아빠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꿋꿋하게 엄마 옆에서 웃으면서 재롱 떨면서 그렇게 살아줬으면 좋겠어. 그렇게 할 거지, 우리 딸?
공주야, 아빠 마음도 같아. 같이 힘내자, 공주야.
우리 딸 사랑해.
사랑해, 공주.
사랑해.
갈비뼈에 생겨난 골육종으로 암투병 중인 이슬이가 건강하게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세요.